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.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. 주 다스리시네.
주 다스리시네.
주 다스리시네. 주 다스리시네.
복음 들고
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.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. 주 다스리시네. 주 다스리시네. 주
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. 복음 들고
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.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. 주 다스리시네. 주 다스리시네. 주 다스리시네.
주 다스리시네.
주 다스리시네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. 주 다스리시네.
주 다스리시네. 주 다스리시네.
오 주여 당신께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오 주여 당신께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어두운 밤에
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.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.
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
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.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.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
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. 주님 맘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.
오 주여 당신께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우리 이 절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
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.
주님 마음속에 여명 있음을,
주님 마음속에 여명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.
오 주여 당신께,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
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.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.
할렐루야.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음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담임 목사님 영권 목회 승리와 영육간 강건하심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특별히 구월 삼십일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사 주간 있을 목회자를 위한 구속사 아카데미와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있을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참석하시는 많은 목사님들을 위해 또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, 손길들을 위해서 우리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.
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
하나님 한 번도 나를,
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
우리 일 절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한 번도 나를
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.
오 신실하신 주,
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.
지나온 모든 세월들을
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
오 신실하신 주,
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.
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시겠습니다. 오 신실하신 주,
확신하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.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. 약속하셨던 주님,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.
나를 지키시는 주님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시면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. 아멘 할렐루야,
아멘 할렐루야, 아멘 할렐루야.
이 시간은 환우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수술 후 회복 중인 성도님들과 몸과 마음이 아파서 또는 노환으로 병원에서 치료받거나 가정에서 요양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에벤에셀 고삼 자녀들의 대입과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준비하는 모든 과정부터 결과까지 아버지의 계획 속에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끝으로 개인의 문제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.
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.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.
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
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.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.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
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며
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
주의 축복을 받으리라.
주의 축복을 받으리라.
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.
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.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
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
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,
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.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. 평화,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
우리 사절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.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,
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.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.
평화, 평화로다.
평화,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
우리 소리 높여서 평화, 평화로다.
평화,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
두 손 들고 찬양하시겠습니다. 평화, 평화로다.
평화, 평화로다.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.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.
이 시간 아멘 할렐루야 감상하시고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. 아멘
할렐루야, 아멘, 할렐루야, 아멘, 할렐루야.